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뭐 <clears throat> 응? 위도우맵? 위도우맵은 뭐야? 야, 위도우맵이랑 한 친구 나와봐. 너 덕분에 위도우 나왔다. 야, 고맙다, 야. 위도우 떴다. 떴다. 위도우 떴다. 떴다. 어? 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누킹? 뭐야? 아, 누킹이야? 아, 뭔데? 아, 뭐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뭔데? 뭔데? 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oughs> 뭐지? 뭐야?
상상력이야말로 어머니입니다.
뭐야, 왜 이래?
질서를 회복할 거예요.
아이씨. <coughs> 몰라, 그런 거. 뭐지? 방금 뭐였지? 서버렉이 이렇게 심했나? 아닌텐데. 아무리 내 컴이 똥컴이라지만 아닌데. <laughs> 어? 이렇게 뭐지? 야, 이러다가 또 튕기면은 이건 누킹이야, 확실해. 근데 뭐 그러진 않겠지. 진짜 멍청이가 아니라면은 나 같은 거 핑하고. 네, 한조랑 다 있네. 음, 이건 행운이야. 좋아. 그대로 가주세요, 지금. 엥. 한조야, 한조야, 한조야. 오케이, 벤츠 한조 좋아. 한조는 죽어야 해. 한조는 죽어야 해. 한조 죽. 한조 죽. 아, 뭐야, 바꿨네. 악비 친구 괴롭혀야지. 악비. 악비. 저기 있다. 내가 당할 줄 알고? 당할 거야. 응?
<coughs> 악기는 여기서 뭐 하길래 죽지가 않아. 죽일 수 있는데. 저 어딨어? 어, 나만 안 보여? 어, 나만 안 보여? 투명 인간이야?
이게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
어딨어? 나만 안 보여? 아, 거점에 있었구나.
길을 열었어요.
야, 거점에 있으면 내가 잡을 수가 없지.
괜히 좋네. 학비 어딨어? 저기 있다. 아싸. <laughs> 난 너만 죽이면 돼. That is my quest. And I will kill you. 나와 이년아. 잘 오셨습니다, 손님. 전기 마사지 아주 바삭하게 해드릴게요. 아, 시원하시다. 좋아, 좋아. 아유, 얼마나 반가우셨던지 인사까지 다 해주시네. 근데 넌 뭐야? <laughs> 아싸, 잘가. <laughs> 고릴라 새끼. <laughs> 나올 줄 알았어. 응. 와, 뭐야? 뭐야 얘? 아싸, 체력 회복 개꿀? 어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흠. 어딜? 또씨, 안녕 친구야. 옆에 좀 봐. <laughs> 옆을 안 봐. 아이고. <laughs> 멘탈이 바스라. 가자. 음, 때가 됐다. 때가 됐다. 아, 악비 같이 나오나? 안녕 친구 양. 나왔어요. 오, 나왔어요. 난 죽어도 돼. 뭐야, 어디 갔어? 와, 글쎄 튀었어? 우와. <laughs> 우와. <laughs> 글쎄 튀네. <clears throat> 근데 그 와중에 우린 거점 먹었는데. 내 역할은 단 두 개. 너의 멘탈을 없애준 거고, 어, 나머지 하나는 이기는 거. 이거 굳이 뭐 안 이겨도 되긴 하지만 난 널 연맥일 거야.
그게 내가 윈스턴을 하는 이유다, 이 멍청아. 쏴보시지! 어딨어? 와, 그로 도망갔어? 안녕. 어딨어? 와, 그 와중에 도와주는 것 봐. 개친절하잖아. 관심 없어? 죽어. <laughs> 와, 씨, 끝까지 따라오네. 이건 못 죽이겠지. 멍청아. 옛말을. 아, 얘 바꿨네. 윈스턴으로. 나도 바꿔야지. 나도 바꿔야지. 바스티온으로.
거점에 왔어요. 얼른 차지해야 해요.
<laughs> 미러전 졌네? <laughs> 개꿀. 아, 이제 누구 괴롭힐까?
제가
고릴라 못하네? <laughs> 너 얘기잖아. 너 얘기를 왜 남한테 그래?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난 그냥 밀치면서 갈 건데? 밀치면서 갈 건데? 자연스럽게? 치사하게 쫄았네. 크, 역시. 뭐야, 얘 튕겼나? 뭐지? 얘? 내 궁 채워주는 도구인가? 개꿀이잖아. <laughs>
움직이지 마세요.
야, 나 방금 뭘 본 거지? 와, 지렸다. <clears throat>
일 라운드
와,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와.
점수 영 대
맞다. 이제 바꾸는 거야. 넌 안 돼. <laughs> 아직, 아직 뭐. 좋아. <clears throat>
오, 사, 삼, 이,
아, 진짜. 내가 리퍼를 했어야 됐어.
점령하십시오.
아, 우리 팀 리퍼가 원숭이 좀 잡아주겠지? 응? 잡아줄 거야. <coughs> 설마 안 잡아주겠어? 뭐야? 아, 트레이서로 바꿨네?
<laughs> 개꿀. <laughs> 개꿀. 꿀. <laughs> 야, 방금 뭐지? <laughs> 다이빙 게임이야, 이거? 꿀재밌네? 약 올려야지. 아, 상대편 안 들어오나 보다. 왜? 그 뒤에 하면 되지 뭐. 바본가? <laughs> 풀고 때리면 되지. 뭐야. 난사한다, 애들. 무섭잖아. 우와, 야. 사른 아닌가? 어! 잠깐만, 야! 한조다! 아, 친구야. 너는 한조를 하면 안 됐어. 하, 내가 이백 원을 떠틀 줄은 몰랐다. 이제 그대로지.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순간이동기. 어. 넌 뒤졌어. 가자! 야, 저놈의 버릇을 고쳐주겠다. 아! 아, 왜 바꾸냐고, 자꾸. 아까부터. 아, 진짜. 한조를 하면 한조를 해. 아, 진짜 짜증나게. 아, 열받네. 조금. 어, 아까 나댄 죄. <laughs> 없는데. 안 죽는데. 도망가, 도망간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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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딸피. 아, 이제 못 죽이겠다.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laughs> 인생은 입 터는 거야. 비겁하다니. 인생은 팀플이라고. 안 배웠냐고. 어? 안 배웠냐? 인생은 팀플이야. 나가. 나가. 우리 팀 아니면 나가. 들어오지 마세요. 어, 그대로 나가세요. 와, 이걸 또 버텼어? 어. 소리 들렸어. 하, 진짜 그대로 하고 있네. 아, 진짜 안되겠다. 어, nice heal. Heal nice. 이쪽 좀 비슷해. 오케이. 아, 맞다. 저한테 안 먹어요? 뭐야, 저기가? <laughs> 저길 간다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멋진 솜씨예요.
아, 너무 좋아. <laughs> 아, 너무 좋아. 어. 나도 같이 뭉치면 돼, 친구야. 아이씨. 아, 이십사 킬. <laughs> 아, 너무 좋아. 어? 둠피 보호막 얻잖아. 때리면. <coughs> 아, 진짜 답답하네. 뭐야, 넌 또. 이십사 킬 했는데 안 들어가고 뭐하니. 와, 지린다, 애들. 하, 대단합니다, 정말. 와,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하다, 진짜. 와, 너, 너희 짱, 짱 드세요. 와, 대단하다. 이십사 킬 했는데, 하는 말이 안 들어가고 뭐하냐? 와, 짱 드세요. 야, 그만 안 가고 뭐했냐, 너희? 야, 그 정도 실력이면 그만 가지. 어? 이십사 킬 먹은 사람한테 뭐? 뭐라고? 안 들어가고 뭐해? 개 못한다? 와, 대단합니다, 정말. 음, 대단합니다. 야, 하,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내가 감기 걸려서 약 먹으면서 게임하는데 이십사 킬 먹었는데 딜러들이 하는 말이 그거야? 정말 대단합니다. 어? 야, 정말 옵치 갓게임이에요, 정말.